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수이코인에 대한 자, 오월 말쯤에 이제 폭발할 수 있을까, 그리고 오월 말 시세가 나왔을 때 자, 얼마까지 우리 보유자분들이 이제 익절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은 이제 호재와 일정에 대한 부분들도 중요한데 이제 기술적 분석에 대한 부분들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자, 호재와 일정에 대한 이 실시간 변동되는 부분들은 하단 번호로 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오늘은 기술적 관점에서 수이코인에 대한 전망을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하시면 제가 추천 코인들 같이 공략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함께 매매하셔서 나도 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들을 좀 빠르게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소통방 입장 하셔가지고 어, 이제 매수매도 타점들 공유받고 여러분들 투자 수익 잘, 네, 야무지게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요, 상장 이후에 굉장히 이슈화가 됐었던 코인인데, 자, 앱토스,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처럼 직전에 저가를 깨면서 우리 천육백오십 원 가격을 저항받고 또 두 번째 저항받으면서 요 천육백오십에서 요 천칠백 원 가격대가 강한 저항대로 지금 확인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네, 우리 저점은 우리 오월 십이일부터 조금씩 높아져 나가는 우상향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점은 한정적인데 고점은 한계를 보이고 있는데 저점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네, 최종적으로 요렇게 수렴 패턴을 가져가면서 응축되는 요 지점이 자, 오월 이십삼일 새벽 한 시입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삼일 새벽 한 시면은 다음 주 화요일 정도가 돼요. 그러면은 오월 이십삼일 화요일 새벽 한 시경 네, 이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올지 나오지 않을지는 네, 지켜봐야 되는 이슈지만은 핵심 변곡점이다라고 이미 설정을 해 놓도록 하겠고요. 자, 요 수렴 패턴의 끝이 천육백오십 원과 천칠백 원의 한계를 돌파한다면, 그리고 돌파하는 데 있어서의 강한 우리 미국 쪽 지구 반대편 쪽의 매수세가 수반되면서 자, 글로벌 수급이 유입이 된다면은 요 자리를 돌파하는 시점이 앞으로 우리 수이코인의 대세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삼일 다음 주 화요일경 새벽 한 시 여러분들 일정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지점에 이제 천육백오십 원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네, 그 위로는 단기적으로 네, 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이천 원에서 자, 이천오십 원까지 네, 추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자, 요 자리를 요 구간에서 돌파했을 때 네, 바로 천팔백오십 원까지 시세가 나오고, 그리고 요 자리에서 약세 전환될 경우 한번 눌렀다가 요 자리를 돌파하면서의 이천 원 가격을 돌파할, 시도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 천육백오십 원 가격이 현재로서는 저항이지만 이 저항을 조만간 다음 주 중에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천육백오십 원 구간을 지켜주고 반등하는 타점이 여러분들이 수십 프로, 그리고 운이 좋으면은 네, 몇백 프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이니까요. 요 돌파 자리 눌림 가격을 여러분들 잘 네, 추적하셔가지고 진입 타이밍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물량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요 추세가 깨지지 않을 경우, 즉 천오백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뭐 조금 넉넉하게는 뭐 천사백구십 원에서 천오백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네, 일주일 정도 이 수렴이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지켜봐야 되는 이슈지만은, 자, 위로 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요 가격의 지지선 대응을 네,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천사백구십에서 천오백 원 지지선, 그리고 돌파 시 네, 시나리오는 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이천에서 이천오십 원 네, 변곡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제 여기를 돌파했을 때 천오백 원이 일 차 저항, 그리고 여기서 일단 매도하고 빠졌을 때 다시 잡아가지고 이거를 어디까지 이 차 저항 이천 원에서 이천오십 원까지 추가 상승 노려보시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정 시 다시 천팔백오십 원 안 깨고 반등할 때 공략해서 신고가 랠리를 여러분들이 노려보시는 전략을 좀 세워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대략적으로 뭐 요 자리에서 천오백, 천육백오십 원을 돌파하게 되면 여기가 일 파동, 그리고 요런 식의 느낌으로 마지막 이 오 파동의 시세를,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노려봄으로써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는 전략을 세워 나가시기 바라겠고, 요 일 파동의 시작은 이 천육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니까요. 이때 여러분들 익절 대응하시고 꺾일 때 매도했다가 눌림목자리 천육백오십 원 안 깨고 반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 반드시 활용해서 앞으로 폭발적인 시세를 네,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혼자서 이러한 매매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들 큰 수익을 노려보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몇백 프로 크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들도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 그리고 이제 실시간 전략들 같이 네, 공부하고 네, 좋은 결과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솔라코인뿐만 아니라 뭐 리퍼리움 사십 퍼센트, 비트코인 십육 퍼센트, 우리 알트코인 메이저 코인들 오에서 십 퍼센트씩 네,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혼자서 우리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네, 소통방 초대 링크 네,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함께 우리 암호화폐 시장 재밌게 매매 대응 진행해 가시면 네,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수이코인 네, 특이사항 발생 시 네, 후속 영상 준비해서 네, 업로드해 드릴 예정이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